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어, 이십일 일, 그러니까 어제죠. 윤석열 대통령께서 탄핵 심판 변론에 직접 참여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뭐 그날 그 티비를 통해서 말이죠. 또 인터넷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건데요. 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말이죠. 민주당이 거대 야당이 되어서 예산안을 볼모로 잡고 탄핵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모든 것은 말이죠. 뭐 다수당이 되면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말이죠. 이럴 때일수록 그 여당은, 윤석열 대통령은 야당과 잘 타협해서 정치적으로 풀어서, 어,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오 년 동안에 에, 대통령직으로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어, 그 국정 운영을 잘하면 됩니다. 참고 참으면 된다, 이런 얘기죠. 어, 만약에 정상적인 그런 정치 구도라면은 그렇게 가는 것이 옳습니다. 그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을 했다. 그러면은 무조건 잘못된 것이죠. 자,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꼭 알아야 됩니다. 민주당 등 야당이 말이죠, 어떻게 해서 거대 정당이 되었느냐, 다수의석을 차지하게 됐느냐. 그 다수의석을 차지한 것이 비민주적인 방법, 쉽게 말하면은 선거 부정에 의한 것이라고 판단이 되어지거나 결론이 내려지게 되면은 이거는 분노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완전히 민의가 왜곡된 것인데 말이죠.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나라에는 말이죠, 부정선거에 대한 그런 여론이 계속 나왔습니다. 그런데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했죠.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말이죠, 어떨 때는 이준석이가 대표일 때는 지방선거에서는 말이죠, 압승을 했거든요. 그전 이십일 대에서는 또 폭망하고 이번 이십일 대 때 더 폭망했잖아요. 그럼 이놈들이 만약에 선거 부정을 하면 계속 그래야 될 텐데 중간에는 또 여당이 이겼단 말이죠. 어, 지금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 사람들은 적은 것은 주고 큰 것을 받은 낚아챈 것 같습니다. 지방자치선거 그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국회하고 말이죠, 대통령 선거만, 대통령만 가지고 있어도, 아니면 또 국회만 가지고 있어도 얼마든지 행정부를 견제를 하고도 남잖아요. 지금 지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도 여러 가지 정보를 가지고 있었겠죠. 그리고 본인이 출마한 대통령 선거에서도 많은 표 차이가 예상이 되었는데 막판에 뭐 영 점 몇 프로입니까? 그 정도 차이 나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말이죠, 국가정보원에서 그 우리나라 전체의 외국에서 해킹이 된다는 얘기를 듣고 선거관리위원회도 한번 봐야 되겠다, 이런 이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국정감사, 어, 그 국정원에서 감사를 하려고, 어, 그 한번 점검을 하려고 할 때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말이죠, 극구 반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말이죠. 끼리끼리, 다시 말해서 자기 자녀들 전부 채용시키는 채용 비리가 불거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약점 잡히듯이 해서 어쩔 수 없이 국정원하고 말이죠, 인터넷문화진흥원 공동으로 이제 선거관리위원회 서버를 점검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작한 지 한 오 분 정도 됐는데 말이죠. 뚫고 들어가니까 다 뚫려버리고요. 비밀번호가 일, 이, 삼, 사, 오라는 거 아닙니까? 그동안에 시민단체에서 말이죠. 그 민 누굽니까? 그 민경욱 의원이 제기했던 거, 황교안 전 총리가 제기했던 거, 그 내용을 바탕으로 보니까 말이죠. 아, 그게 사실로 막 드러나는 거예요. 누구든지 조작할 수 있고, 심지어는 말이죠. 대법원에서 선거 무효 소송을 하는데 민경욱 의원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의원의 표를 보니까 말이죠. 투표용지가 빳빳합니다. 설령 접지 않았더라도 그렇게 빳빳하게 될 수가 없습니다. 선거관리는 뭐라고 그런지 아세요? 원래는 복원이 잘 되는 종이다. 그 복원 잘 되는 종이 있으면은 말이죠. 완전히 세계 발명품으로서 돈을 엄청나게 벌어들일 그런 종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요. 분명히 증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대법원에서는 누구 말단 한 팔 분 만에 선거 무효 부정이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게 뭔가 문제가 있다 라고 이제 국정원에서 보고를 받고 여러 가지 판단을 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국정원에서 문제가 됐다고 판단하니까 감사원을 통해서 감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감사를 할 때에 이 이십사 년 팔월 이십육일이죠. 사일공 총선 끝난 지 한 두 달 뒤에 유월 달에 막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감사원에서 이제 감사를 하려고 그러니까 말이죠. 이 선거 관련해서 극구 반대를 한 겁니다. 우리는 헌법, 헌법기관이다. 지난 육십여 년 동안 감사를 받아보지 못했다. 감사는 행정부 산하의 모든 공무원들이 그리고 그 기관이 받는 것이지 우리 선거관리위원회는 헌법기관인데 받으면 안 된다. 물론 이제 선거관리위원회가 헌법기관인 것은 맞습니다. 아, 그래서 말이죠. 윤 대통령이 난감했을 거 아닙니까? 자, 감, 자, 그래서 말이죠. 국민의힘 유상범 의원이 이 자유일보에 보게 되면은 감사원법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무슨 내용이냐면은 감사원이 말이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사무 그리고 소속 공무원들의 직무를 감사할 수 있도록 하는 개정안이었습니다. 내용. 그런데 이게 이제 국회에 제출되고 나니까 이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말이죠. 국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제출한 의견에서 말이죠. 이 아까 이야기했듯이 헌법기관이다, 독립이다, 우리가 하면 안 된다, 이게 이제 위헌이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주장을 해서 야당에서 같이 부추게 된, 부추게 된 것입니다. 결국은 말이죠, 여러분. 이것이 개정이 무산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윤석열 대통령은 어떤 결론을 내리게 될까요? 지금 만약에 부정선거라면은 부정선거로 인해서 민주당이 다수당이 되었으면은 지금 이 사람들이 벌이는 탄핵, 미친 짓 아닙니까? 탄핵 완전히 미쳤죠? 그 다음에는 말이죠. 정부 발목 잡기, 그 말로서 표현을 못 하잖아요. 아니, 국정을 뭐 운영을 못 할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국가정보원에서 조사해서 문제가 있다 판단을 하고, 감사원에서 감사하려니까 못하게 하고, 감사원에서 법을 개정해서라도 선관위 감사하려니까 그것도 벽에 부딪히고, 국정원 감사원도 거부가 되는데 검찰이나 경찰을 통해서 압수수색을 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각 지역 선거관리위원장은 말이죠. 전부 지방법원장이나 법관들이 담당합니다. 들어보니까 말이죠. 영장 수색, 영장 청구하면은 전부 기각을 시켜버린다는 얘기입니다. 그 선거 무효 소송을 해도 말이죠. 대법원에서 무조건 기각을 해버리고요. 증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 말이죠. 세계 제일의 문맹 퇴치국, 문화국가, 우리 자유대한민국에서 이거 사람의 인식 방식은 완전히 말이죠. 원시적인 것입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검찰이나 경찰이 선거 부정을 위한 수사가 가능하겠습니까? 불가능합니다. 만약에 제가 대통령이라면 말이죠. 아, 저는 계엄 선포 안 했을 거예요. 그냥 말이죠. 대통령 명령을 발동해서 그냥 뭐 법에서 동원할 수 있으면 탈법, 불법이 되더라도 그냥 막 조사했을 겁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말이죠. 고심에 고심을 하고 지금 모든 것이 국정 운영에 발목이 잡히고 모든 것은 의회 권력이 잘못 형성이 되었다. 이건 부정선거에 의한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참모들과 다 회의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부정선거다 아니다 결론 내리기 전에 우선 할 수 있는 방법은 법률적 검토를 해보니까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것은 비상계엄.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란 말이죠. 비상상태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이가 말이죠. 내전을 일으킨다고 이야기하죠. 이런 복잡한 거 아닙니까? 자기한테 말이죠. 계속 수사를 하면은 내전을 일으키겠다. 그거 제가 몇 번 보도를 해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은 아, 비상계엄을 통해서 선거관리위원회를 다 확인을 한번 해보자. 서버를 다 확인해보자. 그리고 여기서 선거 부정이 밝혀지면은 밝혀지는 대로 처리를 하라고. 뭐, 제, 거기까지 그렇게 하고, 만약에 서버가 아무 문제가 없다면은 현재 의회 권력구조를 인정을 하고 타협을 통해서 합리적인 방법으로 국정 운영을 해야 되겠다. 아마 이런 계산을 하지 않았나. 그래서 저는 비상계엄을 했다고 봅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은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잘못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저는 백 퍼센트 지지를 합니다. 이게 진짜 총칼을 들고 말이죠, 국회를 해산을 하고 제압을 하려고 했, 했다고 했으면은 절대로 그런 병력을, 소규모의 병력을 동원할 리는 없죠. 자, 우리 국민들은 말이죠, 이제 이 모든 것을 알고 윤석열 대통령이 왜 비상계엄을 선포했느냐? 선거 부정의 음모가 있었다기보다도 모든 것이 좌우지간 모든 것이 드러나는 마당에 감사원에서도에서의 감사도 불가능하고 검찰이나 경찰에서도 수사도 불가능하고 감사원 내에서만 이루, 선거관리위원회에서만 이루어지리니까 지금 모든 것이 우리나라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외국에 수출한 개표기 여기도 다 부정으로 밝혀져서 그 나라가 뒤집어지고 바뀌어지고 여러분들 그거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자, 윤 대통령의 결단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감사원의 감사 불가능, 검찰, 경찰 수사 불가능. 그러면은 말이죠, 저것이 만약에 부정이 이루어진다면은 계속 이어질 거 아닙니까? 민주당의 이해찬이가 그랬죠. 몇십 년 우리가 집권할 것이다. 그 말이 지금은 떠오르는데 아마 이 짓 하려고 하다 보니까 몇십 년 동안 우리가 집권한다라고 큰소리 치지 않았을까? 어떤 사람이 양심 고백을 했죠? 그 부정 개표기를 자기가 만들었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자, 이제 정리를 드리면은요, 윤석열 대통령은 민의를 위해서, 민의가 도적질 맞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부정선거 유무를 확인하기 위해서 도저히 방법이 없으니까 비상계엄밖에 없었다. 저는 그래 결론을 내립니다. 자, 여러분, 우리 국민들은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직에 복귀할 수 있도록 모여야 됩니다. 모여야 됩니다. 지금 보니까 여러분들 아시죠? 입법, 사법, 노동자, 언론 전부 말이죠, 다 좌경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말이죠, 침묵하는 우리가 아니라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국가기관을 뒤집었고 폭력을 행사하자, 그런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바로세우기운동본부 대국본이죠. 국민혁명의장이 전광훈 목사님입니다. 십구 년도에 선출이 되었었죠. 국민혁명으로 일어나야 됩니다. 모여서 기도하고 외치고 말이죠. 국민인들이 직접 정치를 나서게 되면은 이것이 해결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윤석열 대통령이 말이죠, 승부수를 뒀습니다. 이게 잘못돼서 내란으로 몰아져서 내가 만약에 희생이 되더라도 선거 부정에 대해서는 지금 공론화가 되었잖아요. 그 공론화가 되다 보니까 젊은이들이 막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성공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고 말이죠, 종북 주사파 이거 전부 드러난 것 아닙니까? 이재명은 간첩 이새끼가 지원을 하고, 국회의원 박선원은 간첩 일 심의 사건과 연결되고 북한에 정보를 보낸 사람으로 의심을 받고 있는 간첩이고, 이동호 장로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민노총은요, 북한 노동당으로부터 직접 지시를 받는다. 그래서 그 민노총, 민노총 간부가 징역 십오 년인가 선고받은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말이죠, 우리 지금 우리가 무조건 하나가 돼야 됩니다. 광화문으로 모여야 됩니다. 외쳐야 됩니다. 이거 그러지 않으면 말이죠, 결국은 우리는 김정은 중국의 손아귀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제일 위험한 것이 한국 교회고요. 자본주의는 떠나가 버립니다. 제가 이제 그 보면은 말이죠, 중국은 공산당 체제지만은 조금 자본주의가 결합이 돼 있거든요. 땅 전체가 국가 땅입니다. 지금 이재명이가 국유화 이야기 하잖아요. 대기업 해산 이야기 하잖아요. 대기업 저거 무너지면은 말이죠, 우리나라 곤두박질 치게 되어 있습니다. 자본주의는 말이죠, 경쟁을 기초합니다. 공산주의는 말이죠, 평등 평화를 강조합니다. 그 평등 평화를 강조하던 공산주의 다 무너졌습니다. 북한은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우리 남한은 말이죠, 미군이 주둔함으로 해서 국방비의 부담이 줄어들었고, 그리고 자본주의가 경쟁을 기초로 하다 보니까 전부 경쟁하다 보니까 나라가 발전이 되는 것이고요. 물론 박정희 대통령 시대, 전두환 대통령 시대 기본권이 제약이 된 것은 있습니다. 그것은 말이죠, 우리가 어느 정도 고지에 올라가기 전까지는 우리의 기본권이 제한되더라도 총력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그런 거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 당시 그거 할 때 좀 반대했던 사람들은 전부 유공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우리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부디 말이죠, 제가 윤석열 대통령이 옆에 계시고 도태우 변호사가 이야기한 선거 부정에 관한 거, 서증이라고 그러죠. 서증이라는 것은 재판에서 문서를 가지고 모든 것을 입증하는 서류를 서증이라고 합니다. 그거 증거자료로 채택이 됐습니다. 거기 보면은 말이죠, 선거 부정에 대해서 기상천외한 것이 많습니다. 이거 보고 붕괴하지 않으면은 말이죠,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비상계엄밖에 없었다는 거 우리가 확실히 알고 말이죠. 우리는 외쳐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보호를 해야 됩니다. 아까도 이제 한번 넣어드렸습니다만은, 에, 헌법재판소에서 말이죠. 부정선거의 서정, 문서로서 증빙자료를 제출한 서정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거 찬찬히 한번 보십시오. 드라마 한 편 보지 마시고 말이죠. 이 내용을 보십시오. 보면은 여러분들 깜짝 놀랄 겁니다. 이거 보고 말이죠. 집안에 있을 수가 없어요. 영원히 민희가 도적질 당하고요. 내 표가 다 도적질 당하고요. 이게 부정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현재에 오십이 명의 가짜 국회의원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힘을 내십시다. 자, 영상 다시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좀 전파하십시오. 이번 주 토요일 날 전부, 전부 광화문으로 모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을 제일 호증의 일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국정원이 발표한 선관위 투개표 시스템 보안점검 결과에 관한 것입니다. 예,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죄송합니다. 보안점검 결과 해킹을 통해 유권자 등록과 투표 여부를 관리하는 통합 선거인 명부 시스템의 내용을 변경할 수 있었고, 투표관리관 도장의 이미지를 절취하여 실제 사전투표 용지와 동일한 투표지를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을 제사 호증은 법원이 연수을 선거무효소송 변호사들에게 준 통합선거인 명부 사본입니다. 이 사본에는 선거인의 성명과 주소가 삭제되어 명부상의 투표자가 실제로 투표했는지 여부를 전혀 확인 검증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판결문에서 원고가 선거인 명부를 열람했으니 실제 투표 여부를 확인할 수 있었을 텐데 아무런 주장과 증명도 없다고 했습니다. 도장 파일을 절취하여 위조 투표지를 쉽게 만들 수 있다는 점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을 제삼 호증의 사 및 십구는 제이십일 대 총선 재검표 현장 등에서 발-, 촬영된 투표지들의, 투표지들의 사진입니다. 총 여섯 곳에서 실시된 재검표 현장 등에서 신권다발처럼 빳빳한 투표지 묶음들이 수없이 나타났습니다. 정상적으로 기표한 후 접어서 투표함에 넣어 뒤섞인 투표지들이라고 전혀 볼 수 없이 인쇄소에서 재단되어 바로 옮겨진 것 같은 모양이었습니다. 을제 삼 호증의 사는 선관위가 홈페이지에 게시했던 영상물을 캡처한 사진입니다. 선관위는 개표장이나 재검표장에 신권 다발처럼 빳빳한 투표지가 나온 이유로 원상태로 회복하는 기능을 가진 특수 재질 종이를 사용했기 때문이라는 영상을 올렸다가 내렸는데, 투표용지를 감정한 전문가는 그런 종이는 세상에 없습니다라고 증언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도 선관위는 다시 원상복원 기능이 있는 종이라는 영상을 새로 올렸다가 비상계엄 이후 삭제하였습니다. 을제 삼 호증의 이는 인천 연수구 송도 이동 제육 투표소에서 나온 투표관리관인이 뭉개진 당일 투표지들입니다. 위 투표소에서 나온 천구백칠십사 표의 당일 투표지 중 천 장이 넘는 투표지가 이런 상태였고, 그중 이백구십사 표는 한 글자도 식별이 안 되어 무효표로 처리되었습니다. 선관위는 관인을 찍는 만년 도장을 적색 스탬프에 다시 찍어서 이렇게 됐다고 주장했으나, 증인으로 나온 투표관리관은 해당 관인을 찍거나 이런 투표지에 대해 보거나 들은 적도 없으며, 관인을 실제로 찍었던 두 명의 투표사무원 중 한 사람 역시 전혀 모르는 일이라 했다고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진술서 한 장 반박 증거로 제출하지 않은 선관위의 해명을 그대로 인용했습니다. 을제 삼 호증의 십일은 제이십일 대 총선 영등포을 선거무효 소송의 원고 박용찬이 이천이십 년 오월 투표지 보관 당시 찍었던 투표지 보관실 문고리 봉인 상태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재검표를 위한 검증 기일에 다시 찍은 문고리 사진을 비교한 것입니다. 봉인 테이프가 마무리된 각도, 판사의 도장 위치, 뒤쪽 봉인 테이프의 모습 등이 너무나 달라서 한눈에도 누군가 봉인을 뜯고 새로 붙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원고 박용찬을 대리한 단체가 고발했지만 수사기관의 최종 결정은 범행을 저지른 성명불상자를 찾을 때까지 수사를 중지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상 서증요지 진술의 핵심은 국내외 주권 침탈 세력에 의한 거대한 선거 부정 의혹이 있었으나 선관위와 법원, 수사기관을 통해 제도적으로 해결되지 못하여 국가 비상 상황이 초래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서증요지 진술을 마치겠습니다.